혹시 뭐 누구랑 동거하세요? 그러니까 지금 여동생이랑 남자친구랑 셋이서 같은 집에 산다는 거예요.
누구랑?
그 여자랑 여동생 남자친구.
남자친구랑?
이제 할머니께서 그러면 다른 둘 사주도 같이 받아라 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셋 사주를 이렇게 다 받아서 보는데 이분의 남자친구랑 이분의 여동생이랑도 뭔가 좀 잠자리를 <laughs> 가지고 있는 거예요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설마.
그래서 대놓고 물어봤어요. 혹시 남자친구가 동생이랑도 그런 관계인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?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
응.
그러니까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네, 알고 있어요. 그게 왜요? 가족의 형태가 계속 앞으로도 <laughs> 유지가 되는 걸로 보이는 거예요.
그 상태로요?
예. 셋이서 같이 그냥 행복하게 사는 걸로 보이는 거예요.
행복하게 살아요.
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야?
어머.